Hey guys, 안녕하세요. 캠핑 유튜버 한입니다. 아, 오늘은 드디어 우리가 지난번에 당근에서 구매한 에어텐트 네이처하이크 십이 와이를 처음으로 피칭하는 날입니다. 아, 회사가 그동안 너무 바빠가지고 짬이 도저히 나가지 않아서 텐트 구매 후에 캠, 처음 나가는 캠핑인데요.
지난날 그는 캠핑 유튜버들을 보면서 에어텐트를 산다면 나도 매주 촬영할 수 있다며 구매 전 약속을 했더랬다.
편안하게.
그리하여 숨겨왔던 비상금을 꺼내 중고거래로 네이처하이크 십이 와이를 구매한 이 남자.
에어텐트 피칭이 더 힘든 것 같은데?
왜?
무거워. 오늘은 그동안 추웠던 날씨가 갑자기 풀리면서 날씨도 무척이나 따뜻해졌습니다.
에어텐트는 힘들지 않다?
아니, 하나도 안 힘들어.
진짜?
응.
근데 왜 자꾸 땀 흘려?
공기가 좋아가지고.
아, 공기가 좋으면 땀이 나는구나.
날씨 진짜 따뜻해. 십 도면 잠바가 없어도 되는 날씨야.
<laughs> 하나도 힘들지 않아 하면서 땀 흘리는 거 봐. 그냥 원래 텐트가 더 편해?
어? 아니, 이제 뭐 스킨만 펼친 건데 뭘.
어.
아니야, 이게 좋-, 훨씬 좋아. 불만 없어. 새로 사는데 좋아. 훨씬 좋아. 나봉, 나봉. 온라인 쇼핑몰에서 산 수류탄 공기 펌프입니다. 가성비로 이거만한 게 없다 그래가지고 만 팔천오백 원에 득템했습니다. 근데 얘는 이걸로만 할 수가 없대.
왜?
무조건 그 핸드펌프를 해서 마무리를 해줘야 된대.
아, 그래?
음. 사람들이 설명서에는 가운데부터 에어포를 채워라 라고 써있거든?
응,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사이드부터 채워. 이유는 모르겠어. 근데 나는 설명서 충이니까 가운데부터 공기 좀 채워볼게.
응. 오케이. 오케이.
어? 공기 주입구에 맞는 이게 뭘까? 처음 써봐가지고 다 어렵네. 뭐 이렇게 많이, 많이 줬어?
아, 이게 공기 구멍이 두 개 있는데 앞에 거를 잠그고 첫 번째 것만 열어서 주입하라 그랬어.
응.
에어텐트는 처음이지만 아무 생각 없이 이 첫 번째 거에 꽉 잠그고, 음, 맞지 않아. 꽂아보고 배우. 오케이. 매우 더운 날씨인데 오늘?
날씨 진짜 따뜻해.
왠지 안 더워?
응.
이거 소리가 조금 클 수 있어서.
응?
어?
무 소리 나던데?
공기가 좀 가득 찬 느낌이어서 놀라서 뺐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이 참, 여기도 안 그래야 되는 건. 아, 근데 확실히 지금까지는 폴대형 텐트보다는 훨씬 편하다. 폴대형은 이제 쫙 펼쳐놓고 스킨 펼치고 이제 폴대 조립하고 있을 건데 벌써 가운데 폴대가 일어섰어. 어. 확실히 에어텐트가 무겁긴 한데 피칭은 편한 것 같아. 왜 캠핑 유튜버들이 에어텐트를 가지고 이제 마무리. 멋진 남자의 모습을 보여주는 핸드펌프의 시간.
아, 오빠가 위에서 아래로 찍어달라 그랬어. 커 보이게.
커 보이게 아니고, 아, 커 보이게, 커 보이게는 작은 사람들이 커 보이고 싶어서 커 보이고 싶어라고 하는 거고, 자꾸 밑에서 찍으니까 내가 턱이 두 개가 아닌데 턱이 두 개처럼 나오니까
아, 어. 어, 턱 두 개는 안 나와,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참.
턱이 두 개처럼 나오니까 실물처럼 좀 찍어줬으면 좋겠다 하고 너무 자꾸 턱 밑에서 찍으니까 턱통이로 나오잖아 내가. 네이처 하이크를 사면 그 안에 들어있는 무료 기본 펌프입니다.
음.
이 펌프 게이지에
음. 네.
초록색이 될 때까지 공기를 넣는 거라고 했어.
근데 왜 맨 처음에 이거 안 쓰고 아까 수류탄 사용하신 거예요?
아까 내 이거 펌프질 몇 번 했죠?
한 세 번.
몇 번 안 했지?
네.
이걸 펌, 수류탄을 안 하면, 저번에 유튜버를 봤는데 한 서른다섯 번에서 서른여덟 번을 해야 되더라고.
아.
그 쿠땡에서 나오는 그 주황색, 노란 색깔 있는데 그건 되게 비싸. 나도 그거 갖고 싶은데. 어? 에어가 다 들어갔다고 뜨는데 왜 안 일어, 못 일어나지? 수류탄 펌프로 하고 얘를 쓰면 다섯 번 이하면 완료가 된다. 텐트 캠핑하기 시작한 지 십 분 됐나?
십이 분.
십이 분? 이제 일어나야 되는데
이게 공기주입구는 세 개인 거죠?
총 세 개야. 가운데 하나, 사이드 양쪽에 두 개, 총 세 개.
아. 아, 총 세 개 있고.
게이지가 저 초록색에 맞게 공개 넣으면 이제 자립을 시키면 됩니다.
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다행이다. 그래도 막 터지진 않았네. 중고로 샀는데 품질에, 음, 품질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보이진 않네.
에어폴이 손상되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이 안에 들어가고 여러분, 짜잔! 모서리에 택들을 박아서 고정을 시켜주면 돼. 아주 간단하게. 아, 오늘 날씨가 푹해서 택이 아주 잘 들어가. 우리 손수건 있나?
손수건? 손수건은 없는데? 너무 더워?
땀 한번 닦으면
어, 알았어. 닦고 와.
내가 땀을 안 흘릴 때는 그때 크리스마스처럼 영하 막 오 도, 십 도 돼야 내가 땀이 안 흘리나 봐. 영상의 날씨에서는 조금만 움직여도 살이 찌는 것 같아. 살이 찌는 게 아니고 살이 쪄서 땀을 흘리는 것 같아. 요 스트링은 네이처하이크에 있는 기본 스트링이 아니고 내 거 그 빨간 거 타프 기억나?
응.
여름에 쓰는 거?
음.
거기 있는 걸로 대체해서 가져왔어. 기본 스트링이 못 쓸 정도는 아닌데 그래 그 방향이 하나씩밖에 못 잠그게 돼 있더라고.
음. 아.
나는 일부러 길게 해서 이렇게 짧은 것들도 다 양쪽으로 잡을 수 있게 해놨거든. 좀 튼실하게 잡을 수 있게.
음. 음.
넣으면 되는데 날씨가 우레탄 창은 굳이 필요가 없겠다 생각이 드는데 힘들어서가 아니고
그런 말을 왜 도끼 들고 해?
우레탄 창은 필요가 없는 날씨인 것 같다.
그런 말을 왜 도끼 들고 하는지 모르겠네.
창을 안 하려고 하는데 은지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 참. 들고 왔으면 해야지.
우레탄 실시.
우레탄 창은 기본 번들에 포함되어 있지 않으며 주문 제작해서 구매해야 한다고 합니다. 주문 제작 가격은 천차만별이고 가격은 집대 삼십오만 원 선이라고 합니다. 우레탄 창 고정 방법은 창에 포함된 집지기로는 힘들기 때문에 따로 캠핑용 집게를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는 쿠팡에서 텐트용 집게 구매해서 사용했습니다. 겨울에는 확실히 우레탄 창이 있으니 내부 온도가 더 올라가더라고요. 우천, 폭우, 폭설 소식이 있다면 우레탄 창 설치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레탄 창에 꼬마전구까지 세팅했더니 감성 캠핑 그 자체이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